저 궁금한 거 있어요. 승원 씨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어요? 생각해 본 적 없어요? 네, 있어요. 저는 다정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어요. 제가 가진 다정의 온도가 상대방에겐 너무 뜨거울 수도 있고 꼭 맞게 따뜻할 수도 있고 너무 미지근하거나 차가울 수도 있겠죠. 그래도 매정한 게 아니라 다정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 밥은 먹었냐, 잠은 잘 잤냐, 요즘은 안녕하냐, 이런 안부를 계속 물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고, 저한테 그 질문을 듣는 사람이 어색하다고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어찌 보면 그건 제가 듣고 싶은 말일지도 몰라요. 근데 제가 듣고 싶은 말, 제가 받고 싶은 걸 남한테 먼저 해주는 것만큼 아름다운 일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나중에 제 장례식장에 사람들이 왔을 때, 인경이는 참 다정한 사람이었지, 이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어요. 근데 좀 어려운 일이긴 하죠. 그래도 계속 그런 사람으로 살려고 노력하면 되겠지 뭐. 그래서 승원 씨 생각해봤어요? 얘기해줘요.